엄마 신라면이다. 엄마는 MZ 푸드를 살 땐 밖에 있는.
54, please.
야, 너 이거 몇 킬로야?
근데
저기 보여? 저기. 어, 진짜다. 여기. 서울 지나가. 아, 서울 지나가.
쌀쌀한데?
우와, 쌀쌀한데? 딱 맞네. <laughs> 뭔가 크기가 딱 맞네. 좋다. 우와, 숙소 도착. 우와. 그니까. 어, 색감도 너무 예쁘고.
여기는 뭔가 왜 이렇게 다 색감이 산뜻하지?
그니까 너무 귀엽다.
음료 한 잔에 1320?
와, 거의 하루 그건데?
심지어 그러게.
어마어마하다.
<laughs> 귀여워.
나도 여기 바다사자를 찍어.
나도 진짜 행복해 보인다. 저 갈매기 오든 말든 신경도 안 써.
저쪽에 좀 싸운다.
<laughs> 싸운다. 싸워, 싸워. 근데 얘가 훨씬 세 보이는데, 왼쪽 애가?
어, 그러네, 세 보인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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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도망간다. 어, 진짜다. 밀렸다. 그, 내가 이겼다. <laughs> 우와.
너 자전거 타고 가면 내가 이래서
진짜 좋아.
54, please.
어, 포장.
여기 꽂는 데가 있네.
아, 제가 언니랑 탈까요?
어우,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되고요.
하나씩 괜찮겠다.
아이고. 엄마 flirting 전문이야. 그니까. 엄청 커.
아유, 덕분에 이런 너무 꿈만 같다.
정말.
저 목도리 두는 사람한테 물어봐.
뭐가 많다.
오, 가격도 괜찮은데?
어, 가격이 괜찮다 그러더라고. 어? 엄마 신라면이다.
나 그래서 또 사람 막 강강 와서.
Ice mint mojito, just one for to go please.
독특하다.
독특해.
약간?
약간 그런 술? 여기 알코올을 타면 칵테일 같을 것 같은 느낌이 나. 어, 다시 먹어볼게. 응? 요상하다.
괜찮은데?
그쵸, 뭔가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빠 어때요? 요즘 MZ샷 느낌 있죠?
오, 오.
이 뭐야?
어, 언나가 했어, 언나.
좋아하겠다.
그니까 엄마 여기 태워야겠다.
그러니까.
기사님 안 힘드세요?
기사님.
오, 오 기사님.
오, 생각보다 달린다.
오, 기사님 잘 하시는데?
그러니까 잘한다.
어, 생각보다 달리네.
잘 달린다.
오, 신기해.
그러니까. 오, 진짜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하세요.
안녕.
하세요.
오케이, 하세요.
안녕하세요.
Can you say that?
안녕.
하세요.
하세요.
오, very good.
Very
Thank you. Thank you.
저희는 이제 샌프란시스코를 떠나서 로스앤젤레스로 간답니다.
로스앤젤레스, 로스앤젤레스.